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FireEye에서 악성 코드 분석 업무를 하고 있는 박성수 선임연구원입니다. 제일 지치고 졸릴 시간에 제일 기술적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한데요. 이번 세션에는 zero-day 취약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FireEye에서 발견되었던 zero-day 취약점이 갖고 있는 특징들과 각 zero-day 취약점이 APT 공격에서 실제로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에 대한 케이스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보안 쪽 분야에서 대부분 일하고 계신 분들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zero-day 취약점, zero-day 공격, zero-day attack 이런 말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디어를 통해서도 상당히 많은 양들의 zero-day 공격에 대한 미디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일반인들도 아마 zero-day 공격이라는 것들은 한두 번씩은 다 들어봤을 겁니다. 그럼 실제로 이 zero-day 취약점이라는 게 어떤 건지 한번 쉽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개봉되었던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혹시 어떤 영화인지 아시나요? 예, 월드워지라는 영화의 한 장면이죠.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화 내에서 인류가 어떤 새로운 변종에 알려지지 않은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속수무책으로 사람들이 감염이 되기 시작하는데 그 난공불락의 성을 쌓았던 이스라엘조차도 결국에는 무너져서 감염이 되게 되고, 지금 이 한 장면은 이스라엘 시내에서 좀비들이 활개를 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다가 절대 죽지 않는 주인공이죠. 이제 브래드 피트가 이런 좀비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고 그런 좀비 바이러스를 무찌를 수 있는 방안을 찾아내고 나서 조치가 되면서 영화가 끝나게 됩니다. 이 보안업계에서 말하는 이 zero-day 공격도 이 좀비 바이러스, 알려지지 않은 좀비 바이러스와 상당히 유사한 개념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상의 어떤 버그나 취약점에 의해서 해당 zero-day 취약점이 발견되게 되고 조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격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zero-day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 zero-day가 어떤 라이프 사이클을 갖고 동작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zero-day 취약점이 주로 이제 해커들이나 공격자들에 의해서 발견이 되게 됩니다. 그 단계를 이제 discovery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이 zero-day 취약점이 발견되고 나면 해당 zero-day 취약점을 통한 공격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빨갛게 표현한 exploit 단계가 아마 그 단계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주로 보안업체에 의해서 이 zero-day 공격들이 외부로 공개가 되게 됩니다. 어떤 소프트웨어의 어떤 버전에서 어떤 취약점이 있다라는 그런 정보들이 공개가 되게 됩니다. 이때까지의 과정을 보면 zero-day 취약점이 발견돼서 공개되기까지의 과정을 이제 블랙리스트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현재 내가 공격을 당하고 있거나 어떤 취약점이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있기 때문에 블랙리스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해당 zero-day 취약점이 공개가 되고 나면 해당 취약점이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든 vendor사에서 해당 소프트웨어의 버그를 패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패치를 개발하고 나서 패치를 release 할 때까지를 gray risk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Gray risk 단계에서는 위협성이 있다는 것은 인지를 하고 있지만 어떤 조치할 수 있는 방안이 상당히 제한적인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패치가 발표되고 나서 이제 각 PC들의 그런 패치나 업데이트들이 설치가 되게 되겠죠. 이때의 단계를 white risk라고 부르고 있는데 위협이 점차적으로 감소가 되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전체 공격 단계를 보시면 아마 exploit 단계부터 공격이 시작해서 패치가 나올 때까지를 가장 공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 보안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그 패치가 나오더라도 그 패치를 모든 PC에 모든 응용 프로그램에 맞게 적용시킨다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아마 그 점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이 exploit의 life cycle 중에서 공격자의 입장과 그 공격자에 대응하는 보안업체, 특히 백신업체 쪽의 입장에서의 한번 라이프 사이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공격자들은 뭐 fuzzing이나 그런 테크닉을 통해서 zero-day exploit을 찾게 됩니다. 사람들이 널리 사용되는 그런 소프트웨어 상에 존재하는 zero-day 취약점을 찾게 되고 해당 zero-day 취약점은 반드시 QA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QA 과정을 거치는 이유는 해당 zero-day 취약점이 더 많은 PC에서 더 많은 응용 프로그램에서 안정적으로 동작시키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QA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찾은 공격자의 입장에서 찾은 zero-day exploit을 뭐 시장에 팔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APT 공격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트위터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얼마 전에 어떤 외국인이 저에게 내가 윈도우 오피스 2007과 2010에서 동작하는 zero-day exploit을 찾았으니까 저한테 살 의향이 없냐는 그런 쪽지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제시한 가격이 뭐 수천만 원 단위의 가격이었기 때문에 저는 뭐 I have no money라고 그런 답변을 보냈지만 그런 글들을 보고 나서 내가 그 zero-day exploit을 사겠다라고 한 명이 나타나게 되고 그런 거래들이 이루어지는 과정들을 직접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공격이 이루어지고 이 공격자의 입장에서는 공격이 이루어지는 동안 아무 행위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zero-day exploit이 여러 가지 백신사에서 얼마나 탐지되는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니터링을 하다가 너무나 많은 AV vendor사에서 백신사에서 탐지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 해당 zero-day 취약점이 더 이상 쓸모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 해당 zero-day 취약점을 이용하는 것을 그만두고 다른 zero-day를 찾는 그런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공격자의 입장에 대응하는 백신 업체의 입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 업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zero-day 취약점이 발표가 되었을 때 일단 해당 zero-day 취약점의 샘플을 수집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라고 하겠습니다. 그 샘플을 수집한다는 거는 어떤 공격이 이루어진 이후의 액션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샘플을 수집한 후에 그 각 백신사의 방법에 맞게 signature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 signature를 개발하고 나서 바로 배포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signature가 시스템상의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QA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해당 signature를 업데이트 서버를 통해서 백신 전체 에이전트에 배포를 하게 됩니다. 지금 백신 업체 입장의 그런 과정들을 보시면 일단 공격이 일어나고 zero-day exploit을 통한 공격이 일어난 후에 어떤 액션들이 취해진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저희 FireEye의 DTI Cloud를 통해서 이런 zero-day 공격과 해당 zero-day 공격에 대응하는 백신 업체의 패턴을 한번 분석을 해보니까 일단 zero-day 공격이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다가 탐지 건수가 상당히 지금 빨간색 왼쪽 부분을 보시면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죠. 활발히 진행이 되다가 어느 시점부터 공격의 횟수가 급격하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감소하는 시점은 백신사에서 탐지가 되는 그런 능력들이 해당 zero-day 취약점을 탐지하는 백신사들이 늘어날수록 그 해당 zero-day 취약점을 이용하는 탐지 건수가 점점 낮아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이런 사이클로 zero-day를 이용해서 공격하는 사람들의 입장과 그거에 방어하는 사람들의 입장은 이런 사이클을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작년 한 해 동안 이번 해부터 12개월 전까지 해서 FireEye에서 발견된 zero-day 취약점의 리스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한 해 기준 동안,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2개월 기준 동안 APT 공격에 자주 사용된 zero-day 취약점을 보면 총 13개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총 13개의 취약점이 사용이 됐는데 그 중에서 작년 한 해 동안 FireEye에서 발견된 취약점이 총 11개의 취약점이 FireEye에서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개는 다른 보안 vendor 사이에서 발견이 됐겠죠. 이 11개의 취약점에 대해서 리스트를 보시면 일단 인터넷 익스플로러 관련된 취약점이 4개, 자바 관련된 취약점 2개, 플래시 2개, PDF 2개, 그리고 얼마 있지 않으면 이제 서비스가 종료되는 윈도우 XP에 관련된 취약점이 1개가 존재합니다. 대부분 보시면 아마 web component, web object와 관련된 취약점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작년 한 해 동안 FireEye에서 발견된 zero-day 취약점을 분석을 해봤을 때 해당 zero-day 취약점들이 악의적인 목적으로 실행되기 위해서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윈도우 자체도 이런 exploit이나 zero-day 취약점 자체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보안 메커니즘을 계속적으로 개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DEP나 뭐 ASLR 그런 기능들이겠죠. 윈도우 비스타 이상의 버전의 OS에서는 이 ASLR이라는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ASLR은 Address Space Layout Randomization의 약자인데 어떤 프로세스가 실행되거나 아니면 프로세스에 의해서 모듈들이 메모리상에 올라갈 때 부팅될 때마다 해당 주소가 랜덤하게 변경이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격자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윈도우 상에 있는 어떤 함수의 주소를 찾아서 그 함수를 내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어떤 모듈이나 프로세스가 항상 똑같은 메모리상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아마 쉽게 그 주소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거의 뭐 외우다시피 찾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 ASLR 기능이 활성화가 돼 있으면 항상 랜덤하게 주소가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공격자 입장에서는 그런 함수의 주소, 내가 사용하고 싶은 함수의 주소 또는 취약성이 있는 부분의 주소를 바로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질 겁니다. 그래서 MS에서 발표한 이 ASLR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나온 zero-day 취약점들의 특징을 보면 이 ASLR이라는 기법을 또 회피하는 그런 기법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실제 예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PC에서 실행되는 그런 응용 프로그램들도 자체 sandbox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sandbox는 그 FireEye에서 뭐 악성 코드 분석을 위한 sandbox, 그런 sandbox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PDF 파일이 실행됐을 때 그 PDF 파일이 메모리상에서 어떤 논리적인 격리된 공간상에서만 실행된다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PDF 파일이 실행됐을 때 그 격리된 공간 내에서 이 PDF 파일이 악의적인 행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 뭐 파일을 drop 시킨다거나 아니면 특정 경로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걸 실행한다라는 행위들이 보이면 이 PDF sandbox 자체에서 권한을 제한을 시켜놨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제한을 시켜놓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응용 프로그램 자체의 보안성 향상을 위해서 개발된 기능들인데 이런 애플리케이션의 sandbox를 우회하거나 아니면 무력화시키기 위한 기법들이 최근에 zero-day exploit에서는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으로 hook hopping이라는 기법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hooking이라는 기법은 윈도우 상에서 실행되는 모든 이벤트나 어떤 흐름에 대해서 내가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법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endpoint 보안 솔루션, 특히 antivirus 같은 백신 업체에서 주로 사용되는 테크닉인데, 어떤 함수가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세스가 실행될 때 프로세스에 실행되는 함수의 시작 지점을 변경을 해서 현재 어떤 프로세스가 실행되려고 하는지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재 실행되려는 프로세스가 현재 실행되려는 파일이 만약에 악의적인 목적의 파일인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백신 업체 입장에서는 해당 실행을 막아놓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hooking 기법을 보안 프로그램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공격자의 입장에서도 antivirus나 아니면 다른 보안 endpoint 보안 솔루션들이 이런 보안 메커니즘을 사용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hooking 기법을 회피하기 위한 또 방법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먼저 악성 코드가 실행될 때 내가 사용하려는 함수의 첫 시작 지점이 hooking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고, 만약에 hooking이 돼 있다는 의미는 현재 내가 실행된 악성 코드가 모니터링이 되고 있다는 의미니까 hooking된 지점을 회피를 한다거나 아니면 무력화시킨 후에 자신의 코드를 실행시키게 됩니다. 어셈블리 코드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28, C9, CC라는 값과 서로 비교를 하고 있는데 각각 call instruction, jump instruction, 뭐 software breakpoint 이런 걸 의미합니다. 이 의미는 이제 해당 함수가 시작 지점에 hooking이 되고 있고 모니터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 특징으로는 그 exploit이 실행될 때 HTML 코드나 자바스크립트나 플래시 내에 있는 액션 스크립트 같은 스크립트들이 상당히 복잡하게 난독화가 돼 있다는 겁니다. 지금 내용을 보시면 아마 이 내용만 보고 아, 이게 뭐 하는 코드겠구나라고 바로 아실 수 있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난독화를 시켜놓는 이유는 패턴 기반의 네트워크 솔루션들이나 아니면 endpoint 단에 있는 패턴 기반의 솔루션 등에서 난독화를 시켜놓으면 항상 패턴이 변경이 되겠죠. 그래서 탐지를 어렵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런 난독화 기법들이 뭐 간단하게 난독화만 시키는 것이 아니라 수학적인 알고리즘이나 아니면 특수 문자를 이용해서 난독화를 시킴으로써 뭐 분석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 특징으로는 이제 payload 자체가 암호화되어 있거나 인코딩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payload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생각하셔서 exploit이 실행되고 다운로드되는 악성 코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zero-day 취약점이 실행돼서 추가적인 악성 코드가 다운로드가 될 때 그 악성 코드 자체가 윈도우 정상 파일 형태로 네트워크상으로 유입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악성 코드 자체가 암호화되어 있거나 아니면 인코딩된 형태로 유입이 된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도 아까 방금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네트워크상에서 패턴 기반으로 탐지하는 솔루션들, 예를 들어서 뭐 IDS나 IPS 같은 솔루션에서는 탐지 자체가 어렵겠죠. 암호화되어 있기 때문에 정형화된 패턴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 특징으로 diskless라는 특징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Diskless payload 같은 경우에는 diskless라는 단어 자체에서 보시는 것처럼 디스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Zero day 취약점이 실행되고 어떤 exploit code에 의해서 악성 코드가 다운로드 됐을 때 해당 악성 코드가 디스크의 파일 형태로 생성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파일로 생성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동작하느냐? 추가적으로 다운로드된 악성 코드가 메모리상에서만 바로 동작을 시작하는 겁니다. 추가적인 파일 생성 없이. 파일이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endpoint 단에 있는 백신 같은 보안 솔루션에서는 해당 이벤트 자체를 탐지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메모리상에서만 동작을 하면 재부팅되고 나면 없어지지 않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던데, 예, 맞습니다. 재부팅되고 나면 해당 악성 코드는 더 이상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 이런 기법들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APT 공격을 수행하는 그런 공격자들이 그만큼 거대화되어 있고 조직화되어 있고 빠르게 내가 그 시스템을 감염시킨 다음에 데이터를 빠르게 취합해낼 수 있다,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특징들을 갖고 실제로 어떻게 공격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공격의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11개의 zero-day 취약점을 보시면 대부분이 웹과 관련된 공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watering hole attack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 뭐 악성 스크립트가 삽입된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악성 코드가 다운로드되고 이런 과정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그런 과정에 비해서 이 watering hole attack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타겟의 범위를 줄여나가는 형태의 APT 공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정부기관에 있는 어떤 정부기관 사람을 공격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정부기관 홈페이지를 변경을 시켜놓겠죠. 아니면 최근에는 이제 애플 쪽을 해킹하기 위해서 애플 앱을 개발하는 개발자 커뮤니티 사이트를 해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타겟의 범위를 줄이는 형태의 drive-by download 형태의 공격을 watering hole attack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공격자의 입장에서는 zero-day 공격을 찾으면, zero-day 취약점을 찾으면 해당 취약점이 최대한 들키지 않게 오랫동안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기법들이 먼저 exploit 코드 자체가 안정적으로 실행되는 거를 실행돼야지만, 뭐 오류가 발생하지 않아야지만 좀 더 내가 노출될 가능성이 적어지기 때문에 코드를 보시면은 이거는 PC에 설치되어 있는 Adobe Reader의 버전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현재 PC에 설치되어 있는 Adobe Reader의 버전을 체크를 해서 그 버전에 맞는 exploit 코드를 PC한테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각 exploit 코드를 customizing해서 맞는 exploit 코드를 내려보냄으로써 좀 더 공격 성공률을 높이게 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watering hole attack의 특징으로 타겟의 범위를 줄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방법인데 현재 접속한 사용자가 어느 국가에서 접속을 했는지를 체크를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뭐 중국, 태국, 미국, 일본, 러시아, 한국 이렇게 타겟을 하고 있죠. 이렇게 language를 체크해서 내가 원하는 타겟의 지역에서 접속한 사용자가 아니라면 더 이상 exploit을 실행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특징으로 한 명의 사용자가 악성 스크립트가 삽입되어 있는 사이트에 여러 번 접속해서 감염이 여러 번 이루어지게 되면 그만큼 노출될 위험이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접속했을 때 이 사용자가 현재 처음 접속하는 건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됩니다. 주로 이제 쿠키 값이나 이런 걸 갖고 체크를 하겠죠. 처음 접속한 사용자라면 감염을 시도하게 되고 만약에 두 번 이상 접속을 시도한 사용자다라고 했을 때는 더 이상 감염 과정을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타겟의 범위를 최대한 줄이고 그리고 내가 노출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최대한 낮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하면은 최근에는 이 zero-day 취약점 자체가 브라우저의 object를 대상으로 하는 zero-day 취약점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 윈도우 자체의 보안 메커니즘이나 아니면 endpoint에 있는 보안 솔루션들이 사용하는 기법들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회피하는 방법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방법으로는 watering hole attack이나 아니면 spear phishing에서 뭐 악성 링크를 삽입한 그런 spear phishing 형태의 공격들이 아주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공격, 이 zero-day exploit을 이용한 공격 케이스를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CFR attack이라고 해서 2012년 12월에 FireEye에서 발견된 취약점입니다. CFR이라는 사이트는 미국에 있는 외교협회 사이트, 외교협회와 비슷한 그런 기관의 사이트였습니다. 일단 사용자가 cfr.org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하게 되면 JavaScript가 하나 실행이 됩니다. 해당 JavaScript의 기능은 현재 접속한 사용자의 브라우저 버전 정보를 체크하게 됩니다. 해당 zero-day 취약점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8 버전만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그 다른 버전으로 접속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감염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먼저 IE의 버전을 체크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국가에서 접속을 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 사용자가 처음 접속한 건지 아니면 두 번째 이상의 접속을 한 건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되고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맞을 때 그 다음에 감염 과정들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먼저 플래시 플레이어가 load가 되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8 버전의 취약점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exploit 과정이 지나고 나면 최종적으로 JPG 확장자가 JPG인 파일이 사용자 PC에 다운로드가 되게 됩니다.
뭐 이 파일의 형태만 봐서는 완전 JPG 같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클릭해서 실행을 하면 실제로 그림이 화면에 팝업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JPG 형태의 파일이지만 실제로 그 JPG 파일의 내부 하위단에 있는 파일들을 보면 실행 파일 형태의 악성 코드가 암호화된 형태로 파일 내부에 숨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된 JPG 파일은 사용자 PC에서 암호화된 부분이 다시 복호화가 되게 됩니다. 결국에는 JPG 내부에서 있던 암호화된 그런 악성 코드가 복호화되고 결국엔 EXE 파일 형태로 사용자 PC에 생성이 되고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 이후로는 이제 공격자가 준비해 놓은 CNC 서버로 접속이 이루어지고 추가적인 명령들이 이루어지겠죠. 추가로 악성 코드를 다운로드 한다거나 또 이 공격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동일 네트워크상에 있는 다른 PC에도 감염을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럼 이 CFR attack에 사용되었던 zero-day 취약점을 발견부터 조치 단계까지 한번 timeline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초 FireEye에서 발견된 것은 2012년 12월 21일에 최초 발견이 되었습니다. FireEye는 이런 zero-day 취약점을 찾게 되면 그 해당 취약점이 있는 소프트웨어 vendor사에게 연락을 해서 이런 취약점이 있으니까 조치를 해야 됩니다라고 이렇게 공유를 해줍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8 버전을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아마 마이크로소프트 쪽에 공개를 했겠죠. 그러고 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12월 29일에 우리 인터넷 익스플로러 8 버전에 이런 취약점이 있습니다라고 공식적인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 사이에 벌써 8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죠. 그리고 MS에서 해당 취약점을 조치할 수 있는 그런 임시 방편을 내놓게 됩니다. 그게 12월 31일에 Fix It 형태의 그런 tool을 공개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정식적인 패치를 개발하게 돼서 최종적으로 패치가 발표된 거는 2013년 1월 14일에 이 해당 zero-day 취약점에 대한 패치가 발표가 되게 됩니다. 지금 공격이 이루어진 과정을 보시면 최초 공격을 탐지 시부터 조치가 되기까지 적게는 3주에서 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기간 동안 대응할 수 있는 조치들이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거의 무방비 상태로 공격을 당하게 되겠죠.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것 중에 실제로 사용자 PC 네트워크를 통해서 유입되는 악성 코드 자체는 JPG 형태의 암호화된 악성 코드였습니다. 그러면 어떤 보안 솔루션도 그런 형태의 악성 코드를 탐지하는 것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exploit에 대한 탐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초 사용자 PC의 어떤 소프트웨어 취약점을 trigging하는 그런 exploit의 탐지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 다음 단계로 들어오는 악성 코드들은 대부분이 다 암호화, 난독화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엔 일본에 있는 정부기관이나 공공기관을 타겟으로 했던 Deputy Dog이라고 명명되었던 APT 공격이었습니다. 실제로 exploit 코드가 동작되는 과정을 보면 exploit 코드는 mshtml.dll이라는 그 윈도우 자체에 있는 어떤 HTML 렌더링 엔진에 의해서 취약점이 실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ctree node라는 object가 할당이 됐다가 해제를 했는데 그 해제된 메모리를 다시 사용하려고 시도를 해서 exploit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해커가 만들어 놓은 악의적인 shellcode가 실행이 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이 hxds.dll이라는 파일이 사용이 됐는데 이 파일은 윈도우 오피스가 갖고 있는 파일입니다. 근데 이 파일을 왜 로딩을 해서 사용했냐면 이 hxds.dll은 ASLR이라는 아까 윈도우 보안 메커니즘이 활성화가 돼 있지 않습니다. 즉 몇 번이 몇 번이고 메모리상에 올라와도 항상 동일한 주소상에 올라온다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해커 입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함수의 주소를 메모리상에서 찾을 수 있겠죠. 쉽게. 그래서 ASLR이라는 기능을 회피하기 위해서 hxds.dll이라는 파일을 이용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홍콩에 있던 어떤 악성 코드 유포 서버에서 악성 코드가 다운로드 되고 해당 악성 코드도 XOR로 암호화된 형태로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용자 PC에서 복호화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고 결국엔 그 암호화됐던 악성 코드가 EXE 파일 형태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실행될 때 이 악성 코드 자체가 그냥 뭐 사용자가 더블 클릭하거나 이런 식으로 실행되는 형태와는 다르게 아까 zero-day exploit의 특징 중에 하나로 설명드린 hook hopping이라는 기법을 사용을 합니다. 일단 WinExec라는 함수가 현재 모니터링이 되고 있는지 체크한 다음에 만약에 모니터링이 되고 있으면 해당 부분을 회피하고 그 다음에 이 악성 코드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결국엔 endpoint에 있는 어떤 보안 제품, 백신 같은 보안 제품을 회피하기 위한 기법으로 이 hook hopping이라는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 감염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고 최종적으로 한국에 있던 CNC 서버에 접속을 해서 callback 통신을 보내고 추가적인 명령을 통해서 APT 공격이 이루어졌던 케이스입니다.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일단 인터넷 익스플로러 관련된 zero-day 취약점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CVE 2013-3893이라는 취약점이 사용이 되었고 또 윈도우 보안 메커니즘인 ASLR을 회피하는 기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네트워크상에 유입되는 악성 코드는 암호화된 형태로 유입이 되고 있었고요. 또 endpoint에서 실행되고 있던 백신이 현재 나를 모니터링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hook hopping 기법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ephemeral hydra라고 불렀는데 ephemeral이라는 단어의 자체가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 이런 단어입니다. 왜 실체가 존재하지 않았냐라고 명명을 했냐면 이 공격 자체는 spear phishing을 통해서 NGO, 무정부 기관을 대상으로 공격이 되었습니다. spear phishing 메일이 왔는데 첨부 파일이 첨부된 형태는 아니었고 악성 링크가 삽입되어 있는 spear phishing 메일이었습니다.
해당 링크를 사용자가 클릭을 했을 때 공격자가 미리 만들어 놓은 그런 웹사이트로 접속을 하게 되고요. Exploit 코드가 실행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접속을 시도했던 호스트에 있던 msvcrt.dll이라는 파일의 timestamp 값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이 timestamp는 뭘 말하냐면 이 파일이 만들어진 시간을 말하는데 시간이 동일하다는 것은 결국에는 같은 버전의 파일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msvcrt.dll의 버전을 체크한 뒤에 해당 버전에 맞는 exploit 코드를 실행을 시킵니다. 결국에는 여러 PC에서 접속을 다양한 버전의 msvcrt.dll을 사용을 하고 있어도 다양한 PC를 감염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운로드된 악성 코드는 복호화 과정이 이루어지고 디스크상에 존재하지 않고 메모리상에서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ephemeral hydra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마지막엔 메모리상에서만 동작하는 악성 코드에 의해서 CNC 서버에 접속이 되고 추가적인 감염 과정들이 일어났습니다. 특징을 보면 zero-day 공격이 일단 사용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각각 사용자에 맞는 custom exploit 코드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되는 payload 자체는 암호화된 형태였고요. 또 디스크상에 존재하지 않고 메모리상에서만 동작하는 diskless payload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의 내용들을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zero-day 공격 같은 경우에는 APT 그룹, 특히 APT 공격을 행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상당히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런 zero-day exploit 같은 경우는 APT 공격뿐만 아니라 금전적인 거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사이버 범죄 조직 등에 의해서도 최근에는 상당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zero-day 취약점과 zero-day exploit 코드 상에는 OS나 아니면 보안 기술이 사용하는 그런 메커니즘들을 회피할 수 있는 코드들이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zero-day 취약점에 대해서 탐지와 그 다음에 방어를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새로운 보안 모듈이나 새로운 방법에 대해서 새로운 보안 모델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고, 그런 보안 모듈, 그러니까 보안 방법론에 대해서 오늘 이 FireEye Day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